볼륨이 있으면 되게 얼굴이 부해 보이고 뚱뚱해 보이고 어색해 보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사실 그렇지 않은 게 이 의뢰인이 어렸을 때 얼굴을 보면은 상당히 볼륨감이 있는 얼굴이에요. 이렇게 이 부분에 볼륨이 잘 살아있잖아요. 그리고 이 부분도 보시면은 여기 푹 꺼진 게 아까 사진에 있었지만 지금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적재적소에 볼륨이 꼭 필요하구나, 이걸 저희가 알 수 있고요. 옛날에 비해서 눈이 이렇게 많이 처져 보이잖아요. 사실 이 눈썹의 볼륨이 많이 없어진 거예요. 이런 얼굴의 중심 부분의 볼륨을 회복시켜 주면은 얼굴은 우리가 산을 보듯이 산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중간 부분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오똑해 보이고 볼록해 보이면서 되게 작아 보입니다. 영 점 오, 여기는 뭐 일, 여기는 뭐 이, 여기 이, 이, 이 이런 식으로 볼륨이 다 틀립니다. 꺼진 정도가 틀린 거고요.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얼굴형에 맞춰서, 그리고 볼륨이 꺼진 정도의 심한 정도에 따라서 다 다르게 상담을 드리는 거고요.